안녕하십니까. 그림책 강의 이석금입니다. 네, 오늘은 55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들려드릴 그림책은 책 속의 책 속의 책입니다. 책 속의 책 속의 책은 요르크 뮬러의 작품입니다. 2001년 작품이고요. 이 작품의 특징은 포스트 모던 그림책입니다. 이 포스트 모던 그림책 중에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하면요. 일단은 다층적 공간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옆에 보이시는 그 늑대들 하는 그림책 있죠. 이 그림책 할 때에도 우리가 늑대들이라는 그림책을 펼치면 주인공인 토끼가 늑대들이라는 책을 가지고 있었죠. 네, 그래서 우리의 공간, 그 다음에 저기 주인공의 공간, 이래서 책이 두 가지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다층적 공간이란 말을 씁니다. 그러면 이 그림책에서는 어떻게 돼 있냐 하면은요, 이 그림책의 겉표지, 그러니까 커버 있잖아요. 예, 재킷이라고 돼 있는 그 재킷이 선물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 선물 포장이 되어 있는 그 부분을 열면은, 네, 앞표지가 나오는데, 앞표지에는 이제 주인공이 우리가 보는 이 그림책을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가 늑대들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책 속의 책 속의 책이라는 그림책을 열었더니 그것하고 똑같은 책을 주인공이 들고 있었다. 그래서 다층적 공간이다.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데 이 그림책에서는 특이하게도 여기에 주인공이 들고 있는 이 그림책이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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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점점 작은 사이즈로 계속해서 들어가는 그 그림책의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림책이 한 권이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은 그림책이 이렇게 해서 좀 특이하게 다층적 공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림책에 보시면 가장 특이한 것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네. 외부 공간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야 되는 그림 작가가 내부 공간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영화관에서 보는 3D 안경 있죠. 그게 여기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독자는 그 안경을 써야지만 되잖아요. 그래서 독자 참여를 유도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그림책은 여러 개의 거울을 놓고, 네, 우리가 왜 화장실 안에 들어가면은 거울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보통 아파트 안에 보면 화장실에는 거울 여러 개가 이렇게 비치되어 있는데, 그럴 때 보면은 그 거울로 장난을 치울 수가 있죠. 우리가 뒷머리 모양을 본다 그러면 거울을 가지고 내 앞모습을, 작은 거울로 앞모습을 비춰보면서 내 뒤쪽에 있는 내 머리 모양을 볼 때, 그 모양이 거울이 여러 개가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러 개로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여러 개의 거울에서 나타났던 그런 모습을 여기에서는 그림책의 크기로 큰 것, 작은 것 점점 점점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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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서 여러 개의 거울을 봤을 때의 효과를 누리고 있다. 그 다음에 3D 안경을 가지고 경험을 하는 부분부터는 공간이 평면적 공간이 아니고 입체적 공간으로 변하면서 그때부터 환상이 시작되고 있었고, 그 다음에 그 공간에 들어갔던 주인공이 나올 때 다시 3D 안경을, 독자는 3D 안경을 쓰고 다시 그 장면을 보게 되니까 입체에서부터 그 다음에 평면으로 빠져나오게 돼 있는 3D 안경을 쓰면서 평면 공간이 입체 공간으로 변하고, 그때부터 환상으로, 환상의 나라에 갔다가 다시 평면으로 돌아오는 이런 환상이 중간에 끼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작가 소개는 요르크 뮬러, 영어가 아니라서요. 좀 읽기가 어려웠어요. 이분은 1984년에 한스 크리스티안 안데르센 상을 수상하셨어요. 안데르센 상을 수상하셨다 이러면 다른 말이 필요가 <laughs> 없습니다. 무슨 상을 더 수상하셨지? 그 상 하나로만 대표가 되시는 분이고 굉장하신 작가분이다 하는 거를 얘기해주는 명예잖아요. 네. 독일 아동문학상을 1974년에 수상하셨고 볼로냐 그랑프리 특별상을 1974년에 수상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더 있겠죠. 네. 작품으로는 난 공인체로 있고 싶은데 1976년에 나온 작품이죠. 그림은 굉장히 사실적으로 표현되어 있다 하는 게 이 작가의 그림의 특징입니다. 다음 토끼들의 섬, 두섬 이야기, 피터와 늑대, 브레멘 음악대 따라하기, 외다리 병정의 모험 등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니 커버인 선물 포장이 찢겨진 사이로 주인공의 얼굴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커버를 모두 열면 표지에 책을 들고 있는 주인공의 모습이 계속하여 반복되고 있죠. 이 그림책과 같은 그림책을 주인공이 선물로 받아들고 어떤 책이 제일 뒤에 있는 책인지를 알고 싶어서 요술 안경을 쓰고 책을 보면서 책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자, 이 책 속에 들어간다는 거는 평면에서 평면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술 안경을 썼기 때문에, 3D 안경을 썼기 때문에 평면이 입체로 변하고 입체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우리 그 입체적인 볼륨이 있는 이 주인공이 책 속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은 정말 기발하신 것 같아요. 책 속에서 주인공은 그림 작가를 만나요. 그리고 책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 어떻게 하였을까요? 네, 살펴볼까요? 발문입니다. 친구들 생각에 이 그림책과 주인공이 보고 있는 그림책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어떻게 다른가요? 어떻게 같은가요? 알 수 있을까요? <laughs> 네. 다음 친구들이 요술 안경을 쓰면, 3D 안경을 쓰면 무슨 일이 생긴다고 생각하나요? 한번 써볼까요? 무슨 일이 일어났지? 네, 이런 질문들을 할 수 있겠죠? 재킷에 보니까 이렇게 지금 선물을 이렇게 포장지를 뜯었잖아요. 뜯었더니 이 커버 페이지하고 이 안에 있는 표지하고 우리 대략 다 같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것 또한 포스트모던의 특징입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그림책은 더스트 재킷을 벗겨서 버려도 네, 안에 있는 표지랑 똑같은 것이기 때문에 먼지 묻을까봐 <laughs> 네, 책을 소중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더스트 재킷을 씌워놨을 뿐인데 여기서는 포스트모던 그림책에서는 이곳부터 정보가 나타난다는 거죠. 네, 보시면 책 속에 책 속에 책인데 포장되어 있고 이거하고 똑같은 안에 표지가 똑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겉표지에 있는 더스트 재킷하고 안에 있는 표지하고 지금 정보가 다른 거죠. 네, 밖에 재킷은 선물 포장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걸 뜯어보니 그 안에 주인공의 모습이 비칩니다.
앞표지하고 뒷표지에 있는 대략 다른 점은 뭐냐 하면은 앞표지에는 토끼 모양이 아이 옆에 토끼가 있고, 네, 뒷표지에는 아이 옆에 뭐가 있냐 하면은 고양이가 있네요. 그죠? 이게 왜 달라졌을까요? 네, 그리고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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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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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는 작은 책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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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서 어디까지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렇게 무슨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지금 계속 이제 그림이 그려져 있죠. 자, 여기는 커버입니다. 여기는 면지입니다. 책 표지를 넘기자마자 이렇게, 네, 여기도 지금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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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죠. 왜? 왜 그래요? 앞에 표지에서 나타났던 그 그림책의 뒷부분이잖아요. 그죠? 네, 뒷부분이 똑같이 그 그림책하고 똑같은 크기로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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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있죠. 왜 요만한 책에 이 주인공이 들고 있는 그림책의 크기와 같은 그림책, 그림책, 그림책의 크기가 계속해서 지금 진열되고 있는 거죠. 똑같아요. 앞에 거하고. 그 다음 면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속표지가 있습니다. 속표지를 그냥 책 속에 책 속에 책이라는 말이네 이러고 보시지 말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책 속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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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아주 점점 그 책의 크기가 작아지는 것처럼 이 글자도 점점 작아지면서 그 작은 책, 그 책 속에 있는 작은 책, 더 작은, 더 작은, 더 작은, 더 작은, 더 작은 책을 나타내고 있어요. 네. 근데 여기 포장지를 뜯어보니 여기 책에서 자꾸 소리가 나는 거예요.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이러고 책이 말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공이 무슨 소리지? 하면서 네, 지금 왜 포장지가 뜯겨져 있는지 그 설명이 나오죠. 이 글은 2인칭 시점으로 서술되어 있어요. 봐요. 드디어 네가 선물 포장을 뜯는구나. 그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하다니 정말 다행이야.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죠? 주인공한테 얘기하고 있죠. 네, 그래서 주인공과 이제 대화를 하면서 이제 글을 써나가는데요. 이렇게 2인칭 시점으로 서술되어 있고요. 이분이 너레이터입니다.
드디어 네가 선물 포장을 뜯는구나. 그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하다니 정말 다행이야. 선물 포장 속에 있는 게 책이라는 걸 넌 벌써 눈치챘겠지. 이제 책을 들고 있구나. 참 신기하지? 책 속에 네가 그려져 있어. 바로 이 방에서 이 책을 들고 있는 네 모습이 말이야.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여럿인걸. 점점 작아지는 책 속에 책에 네가 있고 또 네가 있어. 지금쯤 넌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야. 하지만 똑같지 않은데? 뭐? 책 속에 있는 이 토끼는 뭐지? 아, 뒤돌아볼 것 없어. 돌아봐도 토끼는 없으니까. 그림에 나온 너처럼 거울에 비춰서 책을 들여다볼 때만 토끼가 나오는 걸까? 궁금하지? 참, 욕실에 커다란 거울이 있었지? 거울에 비춰봐도 내 뒤에는 토끼가 없지? 이 그림이 조금 잘못되었나 봐. 책 표지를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있구나. 겉표지의 수많은 그림들 가운데 어떤 게 가장 작은 그림인지 과연 네가 찾아낼 수 있을까? 책상에서 돋보기까지 가져다가 보고 있네. 그런데도 끝이 안 보이지? 어떤 게 가장 마지막 책인지 알아볼 수 있겠니? 끝에 있는 책이 앞에 있는 책들이랑 똑같다면 그건 마지막 책일 리가 없어. 똑같은 책들만 보인다면 이 그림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하면 마지막 책은 뭔가 달라야지. 마지막 끝하고 끝나는 책은 달라야지. 안 그러면 마지막 책이 아니라는 거지. 돋보기로 봐도 소용없으면. 네. 빨간 알과 파란 알이 끼워진 안경을 한번 써봐. 어때? 신기하지 않아? 요술 안경을 쓰니까 이 그림이 속까지 훤히 보이지? 네. 실제로 책에 지금 이렇게 안경이 있죠. 이 안경을 쓰고 보는 거죠. 독자가 이 안경을 스스로 쓰셔야만 그 다음 여기 두 번째 그림에 나온 장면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두 번째 나온 그림의 장면을 보면 이제 입체적으로 보이는 거죠. 이제 네가 직접 그림 속으로 들어가서 어떤 게 제일 뒤에 있는 책인지 알아볼 수도 있겠다. 자, 그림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려 하니 앞에서 두 번째 그림에서 어때요? 3D 안경을 쓰고 입체적으로 이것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평면의 그림책이 아니라 입체적인 실제적인 공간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걸어서 들어가죠. 주인공이. 길이 그렇게 멀고 멀 줄은 미처 몰랐을 거야. 피곤하니? 아니면 어째서 걸음이 점점 느려지는 거야? 저 속에 있는 불빛이 안 보이니? 저 앞 멀리 있는 불빛 말이야.
아하, 이제야 걸음이 빨라지는군. 처음보다 훨씬 빨라. 누군가를 발견해서 그렇지. 이 책 겉표지의 그림에는 없는 사람이야. 겉표지에는 나와 있지 않은 사람이 누굴까요? 넌 그 사람이 화가라고 생각하지? 다음 책으로 이어져야 하는 바로 그 자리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안녕? 이건 내가 너한테 하는 말이란다. 그 사람이 바로 나거든. 아저씨가 이 그림책에 그림을 그리는 화가예요? 네. 그래, 난 그림책 화가가 되어 책 속에 책 속의 책이라는 그림책을 만들고 싶었단다. 그래서 이 겉 표지를 그리기 시작했는데 점점 깊이 빠져들어서 이제는 밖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됐어. 내가 도와달라고 외치는 소리 못 들었니? 아, 아까 우리 도와주세요 해서 말했던 분이 이 작가분이셨군요. 네, 내가 이 그림을 못 끝내면 그림책을 만들려던 내 계획도 물거품이 되고 말아. 내 말 알겠지? 아, 네, 그런데 여기 이 토끼는 뭐예요? 난 고양이가 훨씬 좋은데. 그게 말이다. 그림책 화가라고 하는 사람들은 요즘 다 토끼책을 만든단다. 여기저기도 다 토끼뿐이에요. 제게 고양이 책을 그려주세요. 그러면 아저씨를 여기서 데리고 나갈게요. 내가 여기서 영원히 똑같은 책만 그리는 걸 멈출 수 있다면 나가서 고양이 책을 그려주마. 그럼 그 물감이랑 붓을 줘보세요. 어쩔 셈이지? 여기 책에 보면은 이렇게 써있죠. 한없이 계속되던 책 속의 책 여기서 끝나다. 그래, 그러면 되겠구나. 내가 왜 진작 그 생각을 못했을까? 이거 참 어이없군. 자, 다음입니다. 자, 이제 왔던 길로 되돌아가자꾸나. 여기서 빨리 나가고 싶어. 자, 지금 작가님이 아주 책 속에 거기서부터 이제 거꾸로 거꾸로 이제 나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습은 이렇게 우리가 처음에 봤던 큰 책에서 작은 책으로 가는 모습하고 같은 모습으로 원근법으로 지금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별안간 왜 날 그렇게 빤히 쳐다보니? 아저씨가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아니야, 내가 작아지는 게 아니라 네가 커지는 거란다. 토끼도 커지고 말이야. 난 이 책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있지. 하지만 너랑 토끼는 책 속의 책을 하나씩 지날 때마다 계속 커져. 자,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지금 왼쪽 처음 페이지에서는 표현되기를 내 큰 공간에서, 큰 사각형에서 점점 작은 사각형으로 되고 있지만은, 표현은 그래 되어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작은 공간에 맨 나중에 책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던 작가님이 점점 점점 이제 큰 책으로 책 밖으로 나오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여기 주인공하고 토끼는 점점 점점 책 크기만큼 아이들이 커지는 거고, 이 작가님은 뭐예요? 본인이 말씀하셨다시피 이 그림책에 나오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은 그 사이즈 그대로 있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내 곁에 있는 내가 난장이처럼 보이겠구나. 날 토끼 등에 좀 태워주겠니? 바로 지금이 내가 이 책에서 사라지기 딱 좋은 때야. 그림책 토끼는 아주 다루기 쉽단다. 내가 타기에 딱 좋지. 네. 그래서 마지막에서 두 번째 그림입니다. 토끼야, 내 귀를 꽉 잡아도 되겠니? 자, 이제 있는 힘껏 달려봐. 자, 여기서 나가고 싶단 말이야. 잘 가. 이건 내가 너한테 하는 작별 인사야. 자, 약속 잊지 않을게. 토끼랑 내가 사라지는 곳에 빗줄기가 보이지? 저기 저 책갈피 사이에 말이야. 너도 그 빛이 보이는 곳으로 가는 걸 보니 거기가 책에서 나가는 문이라는 걸 알아차린 모양이네. 자, 여기 이 첫 번째 장면을 보면 여기에 있는 고양이가 소리가 자꾸 나니까 책 안을 들여다보는 광경이에요. 근데 우리 독자들하고 마주치고 있죠. 네. 자, 네가 책 속에서 팔딱 뛰어나오려고 하는 순간 엄청나게 큰 괴물이 널 붙잡으려고 손을 내미는구나. 네. 이제 너레이터가 지금 얘기하는 거죠. 아니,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놀라서 얼른 책 속으로 돌아가다니 그 괴물은 너랑 놀고 싶어하는 네 고양이일 뿐인데 넌 그걸 모르나 봐. 넌 들어갔던 길 그대로 나와야 해. 책 하나를 지나고 또 지나서. 오다 말고 중간에 훌쩍 뛰어나면 넌 작은 모습 그대로 있게 될 테니까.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중간에 훌쩍 뛰어넘어오면은 그 크기 그대로 이 아이는 나오게 되고, 문 하나하나를 지날 때마다 그림책 하나하나를 지나면서 그림책 크기만큼 주인공이 그려진 부분이 점점점 큰 책에는 크게 그려져 있고 작은 책에는 작게 그려져 있으니까 큰 그림책을 책이 나올 때까지 주인공이 나온다면 주인공은 점점점 큰 크기가 되겠죠. 네.
자, 이제는 요술 안경을 써봐. 그럼 편하게 책에서 걸어 나올 수 있어. 자, 아까하고 똑같은 이유로 입체적인 공간이 생기면 이 아이가 걸어 나오기가 쉽죠. 아니지, 그 평면으로 된 공간에서는 네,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네, 이렇게 책의 평면을 입체적으로 만든, 입체 공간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아이가 나오게 한다던가 이런 거는 이 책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책을 안경을 쓰면서, 네, 3D 안경을 쓰면서 입체적으로 되면서 주인공이 책 안으로 들어갔다가 네, 이 입체 안경을 쓰고 보는, 그래서 네, 책 밖으로 걸어서 나오는, 네, 책 밖으로 점점 걸어서 나오는 이 공간에서 환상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잘했어. 드디어 내 방에 돌아왔구나. 너레이터입니다. 휴 하면서 책을 덮네. 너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하지? 그림책 화가인 내가 약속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궁금해서 말이야. 그래서 다시 욕실로 가는구나. 자, 그 작가가 책 안에서 나올 수 있게 해주려면은 이 주인공이 뭐라 그랬어요? 책 여기서 끝나다 이런 얘기도 했고, 작가는 뭐라 했죠? 네. 아니, 작가하고 이 주인공하고 나눈 이야기는 이 책이 끝나려면은 앞하고 똑같은 책이 있으면 계속 끝까지 간다 그랬죠. 그래서 끝나는 부분은 뭔가 달라져야 된다고 했습니다. 뭔가 달라져야 된다고. 그래서 자, 그래서 맨 마지막 장면입니다. 와, 나는 약속을 꼭 지킨다고. 네, 이렇게 해서 네, 그림 작가가 뭔가 달라져야 된다 해서 토끼가 나오는 그림을 고양이가 나오는 그림으로 바꿨죠. 그리고 뒷표지를 보시면 뭔가 달라져야지만 이 책이 끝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맨 마지막 이 책이 끝나는 책이 앞에 여러 개가 있었죠. 그 책이 끝나는 부분에서는 뭔가 바뀌어서 토끼가 이제 고양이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볼 때에는 이 그림책은 어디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을까요? 본문부터 시작되고 있나요?
아니면은 커버 페이지부터 시작되고 있나요? 네, 우리 커버 페이지하고 똑같은 부분이 본문 시작할 때 나왔죠. 네, 그래서 다층적 공간이란 말, 예, 그게 이해가 갔죠. 그래서 여기에 이 그림책은 이야기가 어디서 시작된다고요? 재킷부터 시작하고 있다고요. 네. 오늘 그림책은 좀 분석하기가 어려운 그림책이었어요. 그래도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실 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시고요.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